밤에 아주 이번 영상도 끝까지 보시고 저의 간단한 퀴즈에 참여해주시면은 제가 바로 코스베이비 인피니티워 버전의 블랙팬서를 사은품으로 증정해 드립니다. 당분간은 그 리뷰에 맞는 코스베이비가 증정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캡틴 슬라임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범배 와칸다 포에버 와칸다의 왕자 블랙팬서입니다. 블랙팬서 언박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아이언맨 좋다고 했는데 블랙팬서도 부자잖아요? 저는 부자를 좋아합니다. 오, yes! 이렇게 안 뜯어져. 오, 일단은 박스 디자인부터 보자면요, 블랙팬서 특유의 검정과 보라색이 굉장히 표현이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상단을 보시면 Special LED Light Unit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바로 UV가 들어간 제품이죠. 블랙팬서 같은 경우에는 11호 때 굉장히 강렬한 등장을 했었죠. 싱글 무비가 나왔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영화는 아쉬웠지만 그래도 뭔가 블랙팬서의 입지를 다져주는데 좋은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바로 싱글 무비 블랙팬서입니다. 이 친구도 역시 1년 전에 예약을 했고 오늘 수령하였습니다. 아, 너무나 기대됩니다. 이 친구가 그렇게 밤에 아주 그냥 그렇다고 하는데 얼마나 그런지 한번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에 보시면은 제작에 참여한 분들의 성함이 적혀 있고요. 오, 몸이 굉장히 섹시하네요. 11호 버전에는 패드가 없었어요. 굉장히 아쉬웠어요. 루즈도 손밖에 없고 베이스 하나에 블랙팬서 이렇게 포즈할 수 있는 블랙팬서가 하나 들어갔었는데 이번에는 싱글 무비 블랙팬서이다 보니까 루즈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도 조금 더 넣어줬으면 좋았을걸. 밑에 층을 보면은 UV 베이스가 있습니다. 핫토이가 UV 베이스를 넣어주다니 이건 정말 상상하지도 못했는데요. 와칸다에 어울리는 문양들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단은 주인공인 블랙팬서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와, 씨. 와, 굉장히 몸이 더 우람해졌어요. bulk up을 한 느낌. 패드는 개인적으로는 11호 모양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엉덩이도 아주 그냥 빵빵하고 하자 같은 경우에는 없는 것 같아요. 액션 피규어는 장점이 어떻게 포징을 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 수트 재질이 고무 재질이다 보니까 오랫동안 포징을 할 경우에 수트가 늘어나거나 주름이 생겨요. 일단은 괜찮다 보니까 칼질 같은 거 할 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세차인데 기스나면 슬프잖아요. 아, 사진으로 봤을 때는 하나도 안 똑같지? 핫토이인데? 그랬는데 와, 그 형이야, 그 형. 영화에 나오던 그 형이 맞습니다. 배우의 느낌이 엄청나네요. 오, 핫토이는 사실 사진이나 영상보다 실물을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실물이 정말 엄청나거든요. 언마스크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마스크를 썼을 때 눈 부위만 이렇게 볼 수 있도록 교체하는 파츠가 처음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게 아마 블랙팬서가 썼던 창인 것 같습니다. 멋있네. 그리고 블랙팬서에만 들어있는, 제가 아까 이렇게 했잖아요, 이거 벡터맨이 아니에요. 블랙팬서 특유의 저는 시그니처 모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시그니처 모션을 보여주는 이 파츠 손들이 한 쌍, 그리고 두 쌍, 두 쌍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포즈를 하면 좀 멋있어요, 블랙팬서. 아까 보여드렸던 창을 잡을 수 있는 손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블랙팬서 손을 껴보겠습니다. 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껴지네요. 아, 일단은 엄청 굉장히 잘 나왔어요. 와, 남자가 갖는 뭔가 근육질 바디에서 오는 섹시함. 베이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 와, 베이스를 설명하는 과정에 블랙팬서 베이스에 건전지 집게가 있네요. UV 스탠드 때문에 넣어준 것 같은데 되게 낯설면서도 기분이 좋네요. 관절 범위? 반동? 움직일 수 있는 거? 허리는 가동이 굉장히 좋지가 않고요. 네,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숙일 수가 있고, 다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가동률이 아쉬워요. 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포즈를 취하는 순간 여기 주름이 생겨요. 액션 피규어인데 포징을 하기 좀 무서운 친구예요. 아, 근데 몸이 굉장히 커졌어요. 다음 생이 있다면 흑인으로. 흑인에게 간 여자는 돌아오지 않는.
아하반야바라밀다심경.
일단은 한번 언마스크를 한번 껴볼게요. 오! 뭐야? 오? 굉장히 특이한 방식이네요. 아까 얼굴 꺼냈을 때는 이것까지 빼야 될 것 같은데. 마스크. 아, 눈을 교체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돼 있군요. 이 파츠가 눈을 빼주는 파츠인 것 같습니다. 와, 와, 이런 식으로. 와, 눈을 끼워서. 오, 이상훈님도 이 눈 들어간 게 되게 멋있다고 했는데, 오, 굉장히 멋있어요. 와, 소름. 뭔가 짙은 남자의 그 끈적끈적하고 짙은 뭔가 그런 듯한 눈빛? 저는 아마 이 헤드 할 것 같아요. 굉장히 멋있어요. 오, 은색 눈이 들어간 이제 수트를 입었을 때 그 느낌은 이미 11호 때 한번 느껴서 별로 감흥이 없었는데 이 눈 들어간 거는 기똥차네요, 진짜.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아, 블랙팬서를 연기한 배우의 머리를 한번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생각보다 멋있는데? 굉장히 저는 약간 이런 헬멧을 들고 있는 듯한, 옛날 사람이라 그런가 뭔가 주인공들이 헬멧을 들고 있는 듯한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창 같은 거는 오른손으로밖에 장착이 안 되네요. 오른손 파츠는 한번 바꿔서 간단하게 포즈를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전지가 들어가서 베이스가 굉장히 묵직하네요. 이게 종인데 스티로폼 맞나? 스티로폼이 들어간 <laughs> 베이스인데요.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안쪽에 구멍이 있어서 이게 여긴 것 같은데 이렇게 앞으로 꽂아야 뭔가 딱 간지나게 잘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선정리까지 할 수 있죠. 깔끔하게 선정리를 했고요. 이게 상시 전원을 할 수 있게 코드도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설명서를 봐야 될 것 같고, 이거는 뭐냐, 5V에 2A. 마침 또 5V에 2A가 제가 알기로 있어요. 건전지는 베이스에 건전지를 넣고 쓰실 분들은 왼쪽, 콘센트를 꽂아서 언제든지 불을 켜놓으실 분들은 오른쪽으로 베이스에 스위치를 옮기시면 됩니다. 근데 핫토이는 항상 설명서를 보면 굉장히 불친절해요. 이거 뭐 처음 만지는 분들은 헷갈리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세워서 간지나게 해보도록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불을 끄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역대급이에요. 네온테크4 아이언맨이 약간 섬세한 멋이 있다면 이 친구는 거칠고 화려한, 약간 조금만 더 하면 too much가 될 것 같지만 굉장히 멋있어요. 실물이, 와, 실물 깡패 약간 소름 돋을 정도로 너무 흥분돼서 말이 빨라질 정도로 멋있어요. 야, 너무 멋있다. 와, 눈 보세요, 눈. 한 마리에요. 표범 같은 와칸다 포에버. 아쉬운 점은 이범배 이게 안 돼요. 제가 뭐 수트 구겨지고 뭐 어떻게든 해서 이렇게 부벼보려고 했는데 이게 안 됩니다. 핫토이 이거 다음에는 좀 개선해줬으면 좋겠는데 어쩌 오늘은 그냥 미쳤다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남성분들이라면 보면 그냥 환장 파티입니다. 오늘은 블랙팬서 언박싱 리뷰를 해봤는데요. 웃음이 날 만큼 정말 행복한 리뷰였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도 호스베이비를 증정하기 위한 문제 지금부터 나갑니다. 제가 리뷰 도중에 어떠한 자세를 했는데 그게 아쉽게도 되지 않았어요. 어떠한 자세인지 댓글에 달아주시고 이메일 주소 꼭 남겨주세요. 이메일 주소를 남겨드려야 선물을 보내드릴 수 있거든요. 아시죠? 자, 그렇다면 다음 주에도 재밌고 알찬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캡틴 슬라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